안녕하세요. 노다지 경매입니다. 오늘 소개할 토지는 경기도 가평 북한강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펜션 부지로 상당히 좋은 물건입니다. 공매 물건이고요. 전자입찰을 통해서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물건 관리번호 이공이일 다시 일일공공 다시 공오오구칠칠 번이고요. 주소는 경기도 가평군 청평면 대성리 삼백오십육 다시 육 번지와 삼백삼십구 다시 일 번지 두 필지입니다. 지목은 답입니다. 어, 토지 면적은 이백육십구 평이고요. 감정가 사억 이백오십이만 이백 원에 나온 물건입니다. 입찰 기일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 일 공매 물건이기 때문에 전자입찰을 통해서 입찰을 진행합니다. 오늘 소개할 토지입니다. 어, 네모 반듯한, 어, 펜션 부지로 상당히 좋은 물건입니다. 경기도 가평, 어, 북한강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요. 어, 주변에, 어, 펜션들이 상당히 많은 그런 휴양지입니다. 필지는 두 필지고요. 어, 지금 현재 빨간색으로, 어, 줄이 그어져 있는, 어, 필지까지 총 두 필지입니다. 현재 지적도상 도로는 접해 있지 않습니다. 어, 현황 도로로 사용 중이고요. 어, 개인 사유지이기 때문에, 어, 토지 사용 승낙을 받아야, 어, 건축이 허가가 되지만, 어, 가평군청 건축과에 확인한 결과 현황 도로로 사용 중이기 때문에, 어, 토지 사용 승낙 없이 건축 허가가 난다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어, 그래도 혹시, 어, 입찰하시게 되면, 어, 지자체 조례 참고 확인 바랍니다. 토지 인근에 펜션이, 어, 혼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도로에서 바라본 토지의 모습입니다. 현재, 어, 펜스가 쳐져 있고요. 어, 측면과 앞쪽에 옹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도로보다 지대가 살짝 높아 보이고요. 네모 반듯하고 길다란 직사각형 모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펜션 부지로 상당히 좋은 물건입니다. 어, 지대도 살짝 높아 보이고요. 어, 토지 뒷면과 측면에, 어, 펜션 등이 혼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토지 주변 환경 살펴보겠습니다.
지적도상 도로는 아니고요. 이제 현황 도로로 사용 중이기 때문에, 어, 토지 사용 승낙 없이 펜션을, 어, 지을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고요. 주변에, 어, 펜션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북한강, 어, 드라이브 코스와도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 있기 때문에, 어, 전원주택 또는, 어, 펜션 부지로, 어, 사용하면 상당히 좋을 듯 합니다. 어, 지금 현재 펜스가 쳐져 있는 곳이 오늘 공매 물건입니다. 오늘 소개할 토지입니다. 토지 모양이, 어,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어, 상당히 좋네요. 오늘 펜션, 어, 부지로 적합한 물건 같고요. 어, 서울에서도 뭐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가평에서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가 안되고요. 차량으로 이십오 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서울까지도 직선거리 사십 킬로미터가 안되기 때문에, 어, 한 시간 안에 충분히, 어, 갈 수 있는 그런 여건에 있는 토지입니다. 주소 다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경기도 가평군 청평면 대성리 삼백오십육 다시 육 번지 어, 공매물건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입찰 기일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 일 공매 물건이기 때문에 컴퓨터 전자입찰을 통해서 입찰을 진행합니다. 감사합니다.